Step by step, ooh baby.
안녕하세요. 환일고등학교 체육교육과정 특성화 수업 전담 김남기입니다. 반가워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제자리 멀리뛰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제자리 멀리뛰기는 수많은 대학 중에서 가장 일 등으로 꼽는 대학 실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자리 멀리뛰기의 과학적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Step by step, ooh baby.
제자리 멀리뛰기는 순발력 운동으로서 몸을 최대한 빠르고 크게 멀리 보내야 하는 운동입니다. 이 과정에서 수많은 과학적 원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뉴턴의 세 번째 법칙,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. 한 물체가 다른 물체에 힘을 가하면 다른 물체도 힘을 가한 물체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 방향인 반작용의 힘을 가해집니다. 어렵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농구공을 땅에 바운드 시킬 때의 원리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이 지면 반력을 지면에 이용하여 반작용을 얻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. 뉴턴의 두 번째 법칙, 가속도의 법칙입니다. 과학 시간에 F는 엠에이 많이 들어보셨죠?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. 가속도의 법칙을 정의하면 운동하는 물체의 가속도는 힘이 작용하는 방향으로 일어나며 그 힘의 크기에 비례한다는 법칙입니다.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적용하면 도약을 세게 하면 할수록 몸의 속도는 더 올라가 더 멀리 뛸 수 있게 됩니다.
Step by step, ooh baby.
네, 지금까지 제자리 멀리뛰기의 과학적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자, 과학적 원리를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우리는 좀 더 멀리 날아갈 수 있겠죠. 자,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제 근력 운동에 대해서, 제자리 멀리뛰기에 대한 근력 운동에 대해서 어떠한 근육을 움직여야 더 효과적으로 제자리 멀리뛰기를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
Step by step, ooh baby.